그녀는 이천이 년 삼월 이십일 생으로 올해 만 스물 살이다. 키 백오십팔 센티미터이고 현재까지 밝혀진 몸무게는 없으며 A컵이다. 우디즈에서 데뷔했고 그 당시 나이는 열아홉 살. 데뷔하자마자 낸 작품이 무려 한 달 동안 판자 동영상 랭킹 일 위를 기록했다. 평범한 여대생의 컨셉으로 데뷔한다. 어떻게 데뷔와 동시에 인기를 끌 수 있었을까? 그녀가 선행학습을 하는 엘리트였기 때문인데 열다섯 살 때 남자친구를 처음으로 사귀면서부터 첫 경험을 시작했고 두 번째 만난 남자친구는 집에서 혼자 자신이 나오는 영상을 자작할 정도로 심한 변태였기 때문인데 데이트 장소는 주로 노래방이었고 방범 카메라를 가려놓고 거사를 치렀다고 한다. 이때 아무 일도 없는 척하는 연기력까지 배운 것이다. 그들을 만나며 성인이 되기 전부터 영재 교육을 제대로 받는다. 금목자흑이라는 말처럼 묵을 가까이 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검게 변하는 법이다. 선행학습을 마친 그녀는 확실한 영재가 될 계기가 생기는데 성관계에 중독된 것이다. 성관계에 미친 듯이 빠지는데 우리가 흔히 무언가에 중독되며 합리화뿐 특별한 이유가 있으랴? 그저 기분이 좋아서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이유로 성관계를 사랑하는 영재로 발탁된다. 그녀의 교육이 너무 탁월했던 이유에서인지 추후 시미켄이 인정하는 모든 것을 흡입해버리는 진공 흡착 연기라는 별명을 얻는다. 얼마나 몰입하게 만드는지 촬영 중 절대 말을 하면 안 되는 감독들조차도 말도 안 되게 예쁘잖아 라는 식의 혼잣말을 내뱉게 만든다. 그렇게 성인이 되기 전 영재 교육 과정까지 모두 수료한 그녀는 드디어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표출한다. 평범한 여대생 컨셉의 첫 데뷔작을 낸 것이다. 그 작품을 알아보자. 순수한 그녀의 모습에서 에이브이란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준다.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을 초토화시킨 이천이 년생 대형 신인이 돼버린다. 그녀는 혼자 살고 싶고 학비를 벌고 싶어서 데뷔했다고 한다. 위 두 가지만 본다면 오로지 돈만 보고 시작한 것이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결정적인 이유가 따로 있다. 프로들의 요리 솜씨를 맛보고 싶었던 것. 계절에 맞는 싱싱한 활어와 프로 요리사의 조합은 직접 보면 안다. 혼자 있을 때는 주로 만화를 보고 게임을 하며 버추얼 유튜버를 보는 집순이라고 한다. 좋아하는 만화는 치미탄, 좋아하는 게임은 프로세카라고 하며 가장 좋아하는 버튜버는 사쿠라 미토라고 한다. 그녀의 지출 대부분은 프로세카 가차에 사용한다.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전부 백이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 밀게 되었다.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부터 부모님의 동의서를 받아 영구 제모를 한다. 한편 청결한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만난 남자친구들에게도 깨끗하게 깎는 것을 요구한다. 만약 당신이 그녀와 만나고 싶다면 당신도 밀어야만 한다는 뜻이다. 의외로 한국 사이트를 많이 보는데 유명 커뮤니티에서 인기투표 일 위 한 것을 알고 있다. 그 사이트에 자신의 사진이 타이틀로 걸려있는 것을 봤다고 개인 방송에서 말했는데 혹시 이 방송을 본다면 더 예쁜 셀카 사진으로 바꿔달라며 웃으면서 얘기했다. 고등학교 때 한국 여행을 온 적이 있고 주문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를 배웠다고 한다. 현재 한국 아이돌 중 비비즈라는 걸그룹을 가장 좋아한다. 개인 방송 중 한글 채팅을 읽는 모습을 보인다. 어릴 때부터 내향적인 편이라서 닌텐도나 닌텐도 위를 집에서 즐겼다고 한다. 포켓몬, 마리오 카트, 토모다치 컬렉션 등을 했다. 내향적인 탓인지 그녀에게 부담없이 만나는 친구는 한 손에 꼽을 정도밖에 없다고 한다. 친구는 양보다 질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자신이 질이라고 해서 어감이 이상하지만 그런 뜻이 아니라 친구는 많기만 한 것보다는 서로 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한다. 이십삼 년 일월에 삼 편의 작품이 출시할 예정이다. 개인 방송에서 한 말로는 이십삼 년 삼월 달부터 매월 작품이 나올 것이라고 한다. 가슴은 작지만 골반이나 엉덩이 등 전체적인 몸매 균형이 좋은 편이다. 그녀는 몸매란 것은 부속품 정도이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얼굴이란 걸 일 위를 함으로써 증명했다. 끝.